동원이돈을 왜 남의 계좌에 넣나요? 박 매니저가 모든 것을 누가 박여자 편전드는 걸 올렸는지 모르지만 그게 할 말인가요? 박여자 아빠가 또 무슨 일이 벌어질지 아무도 몰라요. 남자는 여자 말 듣기 마련입니다. 맞아요. 앞으로 동원이 버는 돈으로 그 집 식구들 다 먹여 살리는 상황인데 할머니도 아파서 장사 못하고 동혁이도 뒷바라지해야 하는데 피도 살 안 섞인 박여자까지 동원가 먹여 살려야 하나요? 아직 어린 동원한테 가족을 부양하는 현실이 눈에 보는 대요. 동아빠도 직업이 없는 사람 같던데 아직 어린 나이인데 가족을 먹여 살려야만 하는 동원가 너무 안쓰럽습니다. 근데 피도 살도 안 속인 박여자까지 왜 거기서 살아야 한단 말이 말도 안 되는 소리 아닙니까? 이번 사건으로 인해서 많은 팬분들 할머니 동원이 고통받은 생각하면 그 대가를 톡톡히 받아야 당연지사 조용히 떠나면 되지 뭔 말이 자꾸 나와. 많은 사람 앞에서 엎드려 사과해도 모자랄판에 밥 안 먹자 못 잤다는 뻔뻔한 소리가 나오고 제발 이제 그만합시다. 동원 아빠도 듣듯하시다면 많은 사람 앞에 당당하게 왜 못 나섭니까? 전화도 안 받고 말도 잘라버리고 뭘 그리 숨기려고 해요. 박여자를 감싸지 마세요. 그것도 안 되면 그냥 두 사람 하동서 떠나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이번 기회에 깊이 생각하길 바래요. 동원군 아빠 정신 똑바로 사세요. 그 여자 못 버리면 아빠도 그 여자가 지나가세요. 우리 동원 왕자님 두 번 다시 상처 주지 마세요. 상처 주면 우리 팬들이 가만히 있지는 않겁니다. 하루빨리 내보내세요. 우리들은 박수정 말고 가족 할머님 동생 동혁 동원 왕자님 아빠랑 행복해하며 합니다. 동원군 아빠 어린 왕자님 생각하시고 성인 될 때까지 말라도 지금 잘 보살펴주세요. 부탁입니다. 얼마나 안쓰럽잖나요. 우리들 즐겁게 지고 학교도 다녀야 되고 어린 나이에 고생이 얼마나 많이 합니까? 아빠나 박수정 씨나 동원 인태 하나도 도움이 안 되는 사람들이다. 할아버지께서 10년만 더 살아계셨더라면 우리 동원 왕자 이런 고통 겪지 않을 텐데. 군수님께서 끝까지 도와주시고 지켜주세요. 제발 부탁드립니다. 박 매니저가 모든 것을 내려놓고 떠나면 솔직히 잠을 못 잘 이유도 없고 밥을 못 먹을 이유도 없고 고통도 없을 텐데 떠나면 그만인데 이해가 안 되네요.
동원이한테는 솔직히 박 매니저가 이젠 없어도 될 텐데 왜 남아있는지 이유를 모르겠네요. 박수정씨 인간극장 정동원 갤 때 줄곧 동원군 따라다니던데 정말 보기 싫었는데 제발 떠나시고 매니저가 하는 일이 그게 아니고 동원군의 발전을 위해서 뛰어다녀야 돼요. 울동원군은 소속사 서정해준 매니저여야 되고 동원 아버지는 처신 바로 하셔야 됩니다. 동원이돈을 왜 남의 계좌에 넣나요? 거기에 대하여 해명하셔야죠. 동원이를 국민들이 상처 주는 게 아니고 동원 아빠가 동원이한테 상처와 고통을 주고 있다는 것을 진짜 모르면 동원 아빠가 어리석은 것이고 아들한테 고통을 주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으면서 모른 척하고 있으면 이기주의 극치이고 아빠 자격도 없고 남보다도 못한 사람입니다. 동원이한테 필요없는 존재에 불과합니다. 동원이돈을 왜 남의 계좌에 넣나요? 거기에 대하여 해명하셔야죠. 동원이한테 아빠는 장애물로 보입니다. 장애물이라면 건물명이 동원군 앞으로 등기 이전으로 끝난 게 아닙니다. 동원 아버님 동원이 상처 어쩌고 하는데 진짜 동원군의 장래를 생각한다면 이참에 모든 문제를 확실히 매듭짓고 세상과 당당히 맞서십시오. 모든 문제 모두 해결하고 떳떳한 아빠로 동원군 옆에 서세요. 더 이상 여자 문제로 아들에게 못난 꼴 추한 꼴 보이는 아빠가 되지 마시고요. 동원군의 그 순수하고 맑은 눈망울을 TV로 매일 보며 가슴 아파하는 한 사람으로 부탁드립니다. 멀리 내다보고 제발 두 아들 생각만 하세요. 밥 못 먹고 잠을 못 잔다고요. 돈에 눈이 멀어 저지른 죄값 하나 보죠. 매니저 한다 합시고 한몫 챙기렸던 작심이 너무 일찍 들통났나요? 욕심이 과하면 어떻게 되는지 모르나요? 이쯤에서 동원 왕자님 곁에서 떠나세요. 팬분들 입에서 더러운 욕 나오기 전에 거물이처럼 붙어있지 말고요. 아줌마 자식한테 돌아가셔서 그 애들 잘 키우세요. 먼 훗날 원망 듣지 마시고. 어떤 방법이 됐든 동원이가 진정 원하고 맘 편히 활동할 수 있는 걸 팬들은 보고 싶습니다. 동원이는 이제 국민 손자고 교우 관계도 있고 사춘기인데 더 이상 맘고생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소속사에 다 맡기시고 할머니가 돈 관리해주시고 동혁이랑 행복하게 지냈으면 합니다.
요즘 맞는 말 좀 하시네요. 박수정은 동원 아빠하고 떠나 고동원이는 동혁이와 할머니랑 하동 군수님과 팬들의 보살핌 속에서 살았음 좋겠어요. 유들유들 해보이는 박수정은 탐욕스러운 게 보여서 언젠가는 또 무슨 짓 할지 몰라요. 동원이가 죽어라 벌어서 두 집 살림 시킬 순 없잖아요. 박수정이 동원이 아침 김치볶음밥 해먹이는 거 보니까 너무 건조해 보여서 마음이 아파서요. 종일 바쁜 애한테 좀 더 잘 먹이면 좋겠더라고요. 암튼 애범 눈에는 그런 게 보일까요? 마음이 아픕니다. 박 매니저 당신만 떠나면 조용해진다. 어디서 잠 못 자고 밥 못 먹는다고 어이가 없네. 팬들은 며칠 동안 가슴 아프고 동원이 불쌍해 눈물이 나더라. 자식 키우는 입장에서 애살 빠진 거 봐라. 당신도 눈이 있으면 더 심한 말하고 싶지만 동원이 상처받을까봐 이 정도로 하는 거야. 박씨는 동원군에게 친한 척 막대하는 모습이 보기 싫다. 매니저란 단어 아무에게나 쓰는 게 아니다. 그동안 수고했고 이제라도 자기 위치를 찾아 팬들 눈앞에서 보이지 않아줬으면 좋겠다. 하동과 서울 거리가 멀어 아버지는 당분간 곁에서 로드매니저 역할을 해줘야 할 것 같다. 돈 관리는 아버지 개인에게 맡기면 절대 안 됩니다. 앞으로 동원 왕자님의 수입이 많아지면 믿을 수 있는 누군가의 감시하에 수입 관리를 하여야만 동원 왕자님 앞으로 서울에 건물 살 수 있습니다. 동원군 피곤하지 않게 서울의 세컨하우스 빨리 얻어서 편하게 활동하길 바래요. 동원군은 하동 군수님과 팬 여러분들이 지켜줄 것입니다. 직접 낳으신 자식도 있다는데 애들 장래를 생각하셔도 이제 원점으로 돌아가야 돼요. 동원 아빠와 썸이 있다 여도 동원 아빠 이제는 동원이 버리고 수정씨 따라갈 것 같지 않네요. 그러니 잘못이 없더라도 동원이 앞날을 위해 팬들한테 사과하시고 떠나 다른 사업 하세요. 무엇 때문에 욕먹고 살아요? 이러다가 공연장에 나타나면 머리채 잡히겠어요. 벌떼같이 무서워서 연예인 하고 싶겠어요. 동원이가 벌어서 아버지가 쓰는데 개인 사생활이라고 고함치는 어른들 밑에 크는 동원이가 힘들겠지만 아직 어리고 힘이 없는데 어쩌겠소.
동원이가 엄마가 없고 동원이가 어리니깐 세상살이가 이렇게 복잡하지요? 어린 동원이가 머리가 어지럽겠다. 동원아 이런저런 말이 많은데 정직하게 살아야 하고 앞으로 자산관리도 본인이 직접 해야 해요. 동원이 올도 수고 몽땅 했어요. 그리고 공부도 열공으로 잘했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건강도 잘 챙겨야 하며 고생했어요. 너무 마음이 아픕니다. 동원이 아버지도 마음이 아프시겠지만 자식을 위해서 잘 생각하셔야 합니다. 박수정 씨가 동원이 수입에 관여해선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어린 것이 부모님 사랑 못 받고 자라서 마음의 상처가 클 텐데 할아버지까지 돌아가셔서 얼마나 혼자 있을 때 힘들겠어요. 동원 아버지 동원이를 위해 깊은 생각 부탁드립니다.